안녕하세요.
Xin chào! Hôm nay các bạn hãy cùng mình và cô giáo học tiếng Hàn nhé. Mục đích của bài học hôm nay chính là: một, chúng ta có thể nói được trạng thái của động từ. Thứ hai, chúng ta có thể ứng dụng được ngữ pháp trạng thái của động từ. Đến với phần từ vựng, chúng ta sẽ đến với phần từ vựng liên quan đến chủ đề trạng thái của động từ. Về phần ngữ pháp, chúng ta có ngữ pháp động từ cộng với a, o, 있다, có nghĩa là hành động nào đã hoàn thành và đang duy trì ở trạng thái đó.
그럼 우리 단어 공부해요.
Vậy thì bây giờ chúng ta cùng học từ mới nhé.
린 씨, 어제 타오 씨하고 같이 북한산에 다녀왔어요?
네, 어제 북한산에 갔다 왔어요.
어땠어요?
꽃이 많이 피어 있어서 아주 아름다웠어요. 한국의 봄은 정말 아름다운 것 같아요.
그래요? 저도 가고 싶네요.
벚꽃이 피어 있을 때 한번 꼭 가보세요. 정말 좋을 거예요.
네, 그래야겠어요. 어, 린 씨, 제 휴대폰을 못 봤어요?
아까 바오 씨가 가방에 넣었어요. 제가 봤어요. 가방에 들어있을 거예요.
아, 찾았어요. 고마워요. 요즘 자주 깜빡 잊어요.
여러분, 우리 오늘은 상태 동사 공부해요. 피다, 피다, 붙다, 붙다, 떨어지다, 떨어지다, 앉다, 앉다, 서다, 서다.
우리 계속 단어 공부해요. 열리다, 열리다, 닫히다, 닫히다, 놓이다, 놓이다, 걸리다, 걸리다, 켜지다, 켜지다, 꺼지다, 꺼지다. 자, 그러면 우리 같이 단어 공부해요. 여러분, 선생님이 한번 말해요. 여러분이 따라 말하세요. 피다,
피다,
피다, 피다, 붙다,
붙다,
붙다, 붙다, 떨어지다,
떨어지다,
떨어지다, 떨어지다, 앉다,
앉다,
앉다, 앉다, 서다,
서다,
서다, 서다, 열리다,
열리다,
열리다, 열리다, 닫히다,
닫히다,
닫히다, 닫히다, 놓이다,
놓이다,
놓이다, 놓이다, 걸리다,
걸리다,
걸리다, 걸리다, 켜지다,
켜지다,
켜지다, 켜지다. 꺼지다,
꺼지다,
꺼지다, 꺼지다. 자, 그러면 우리 같이 문법 공부해요. 여러분, 오늘 배울 문법은 동사 아, 어, 있다예요. 아, 어, 있다. 자, 같이 보세요. 자, 여러분, 선생님 뭐 했어요? 앉았어요. 앉았어요. 계속 앉아요. 앉아요. 앉아 있어요. 이렇게 말해요. 앉아 있어요. 앉아요. 계속 앉아요. 앉아 있어요. 자, 아, 오, 있어요. 아, 있다요. 아, 있다. 자, 그래서 앉아 있다. 아, 오, 아니요. 어, 있다. 어, 있다. 자, 여러분, 꽃이 폈어요. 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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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폈어요. 계속 폈어요. 꽃이 폈어요. 피어 있어요. 피어 있어요. 괜찮아요? 자, 가방에, 가방. 네. 자, 미안해요. 선생님이 그림을 잘 못 그려요. 자, 가방에 책이에요. 책 있어요. 가방에 책 있어요. 책. 가방에 책이 들어 있어요. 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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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들어 있어요. 이렇게 말해요. 자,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보통 을를 동사는 이렇게 바꿔요. 이가 이렇게 바꿔요. 자, 여기에서 을를 동사는 뭐뭐 이가 이렇게. 괜찮아요? 자, 우리가 자, 보세요. 옷을 걸다. 동사가 달라요. 여러분, 여기 동사 보세요. 옷을 걸다. 옷이 걸리다, 걸리다. 여기에 아, 어, 있다 아니요. 여기에 있다예요. 괜찮아요? 아, 어, 있다. 그래서 옷이 걸리다, 옷이 걸려 있어요. 옷이 걸려 있어요. 이렇게 사용해요. 또 여러분, 깨다, 깨다. 무엇이 깨지다, 깨지다. 괜찮아요? 자, 이거는 여러분 보세요. 컵을 깨다. 자, 그런데 이게 주어로 가요. 컵이 깨지다, 깨져 있어요. 컵이 깨져 있어요. 이렇게 사용해요. 열다, 문을 열다, 문을 열다, 문이 열리다. 자, 그래서 여기에 열, 려 있어요. 괜찮아요? 이거는 을 사용할 수 없어요. 이에요. 이, 이가. 자, 닫다. 문을 닫다예요. 문이 닫혀 있어요. 문이 닫혀 있어요. 놓다. 책상 위에 책을 놓다. 책상 위에 책을 놓다. 책이 놓여 있어요. 책이 놓여 있어요. 켜다, 켜지다. 자, 그래서 우리가 불을 켜다, 불이 켜져 있어요. 이렇게 사용해요. 끄다, 불을 끄다, 불을 끄다, 불이 꺼져 있어요. 불이 꺼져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많이 사용해요. 무엇이, 누가, 어디에, 어디에 있어요, 없어요? 괜찮아요? 어떻게 있어요? 을를 있어요? 아니요. 이가 있어요. 괜찮아요? 자, 여러분 아까 동사가 너무 많았어요. 맞아요? 자, 그래서 이 동사는 여러분 외워요. 외워요. 별 3개. 자주 사용하는 동사예요. 자주 사용하는 동사예요. 앉다, 서다, 붙다, 들다, 비다, 비다, 없어요. 쓰레기통이 비어 있어요. 쓰레기, 툭툭툭. 쓰레기 없어요. 맞아요. 피다, 피다, 꽃이 피다, 눕다, 남다, 떨어지다. 자, 여기서부터 켜지다, 꺼지다, 열리다, 닫히다, 걸리다, 놓이다, 모이다, 깨지다. 괜찮아요? 그래서 여러분 이거 조심하세요. 자주 사용하는 동사예요. 여러분 쓰고 외우세요. 자, 그런데 여러분 비다는요. 우리 비어 있어요? 아니에요. 비어예요. 비어. 아셨죠? 꽃이 펴 있어요? 아니요. 피어 있어요. 이렇게 사용해요.
자, 아어 있다. 아어 있다는요. 있다. 있다는요. 있다는 계시다예요. 계시다. 괜찮아요? 계시다. 아어 있다. 아어 계시다. 괜찮아요? 아버지께서 텔레비전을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보고 계세요. 우리 있다, 높아요. 계시다예요. 괜찮아요? 계시다. 자, 그래서 여러분 먼저 보면 아버지께서 서 있어요. 서 계세요. 서 계세요예요. 우리 뭐 보고 있다, 아어 있다, 고 있다, 아어 있다는 고 계시다, 아어 계시다요. 계시다, 있어요, 계세요. 괜찮아요? 네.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 한번 보세요. 시계가 교실 벽에 어떻게 있어요? 시계가 교실 벽에 걸려 있어요. 방이 어떻게 있어요? 방이 비어 있어요. 비어 있어요. 아무도 없어요. 사람이 없어요. 문이 어떻게 있어요? 문이 열려 있어요. 자, 여러분, 뭐예요? 꽃이에요. 꽃이 어때요? 어떻게 있어요? 꽃이 피어 있어요. 꽃이 피어 있어요. 여러분, 불이에요. 불 뜨르르 하면서 불 있어요. 불 맞아요? 어때요? 불이 켜져 있어요. 불이 켜져 있어요. 사용해요. 자, 여러분 오늘 문법 어때요? 조금 어려워요? 아마 외워야 해요. 단어가 조금 많아요. 하지만 여러분 많이 말해요. 연습해요. 익숙해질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와 같이 연습해요.
여러분, 우리 배운 문법을 사용해서 그림을 보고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린 씨, 어때요?
붙어 있어요.
네. 린 씨, 어때요?
떨어져 있어요.
린 씨, 이 남자가 어떻게 있어요?
서 있어요.
린 씨, 어때요?
닫혀 있어요.
린 씨, 촛불이 어때요?
꺼져 있어요.
네, 너무 잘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게요.
린 씨, 어제 타오 씨하고 같이 북한산에 다녀왔어요?
네, 어제 북한산에 갔다 왔어요.
어땠어요?
꽃이 많이 피어 있어서 아주 아름다웠어요. 한국의 봄은 정말 아름다운 것 같아요.
그래요? 저도 가고 싶네요.
벚꽃이 피어 있을 때 한번 꼭 가보세요. 정말 좋을 거예요.
네, 그래야겠어요. 어, 린 씨, 제 휴대폰을 못 봤어요?
아까 바오 씨가 가방에 넣었어요. 제가 봤어요. 가방에 들어있을 거예요.
아, 찾았어요. 고마워요. 요즘 자주 깜빡 잊어요.
여러분, 잘 들었어요? 린 씨와 타오 씨는 어디에 갔어요? 어디요? 네. 여러분도 거기를 좋아해요? 아니요. 네. 자, 그러면 우리 같이 한번 보세요. 린 씨는 타오 씨하고 어제 어디에 다녀왔어요? 린 씨는 타오 씨하고 어제 북한산에 다녀왔어요. 산은 어땠어요? 꽃이 많이 피어 있어서 아주 아름다웠어요.
여러분은 산을 좋아해요? 꽃을 좋아해요? 선생님은 꽃은 좋아하지만 산은 좋아하지 않아요. 여러분은 어때요? 네. 자, 오늘 조금 어려워요. 하지만 여러분 열심히 하면 잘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